자, 양쪽 다리 앞으로 편안하게 뻗어줍니다. 편안하게 앉아서 양손 무릎에 놓고 왼쪽 다리는 그대로 놓고 오른쪽 다리만 바깥쪽으로 놓아줍니다. 편안하게 앉아서 양팔을 손바닥부터 팔꿈치까지 밀착시켜줍니다. 손끝부터 팔꿈치까지 일직선 유지하면서 숨 마시면서 양손을 최대한 위로 쭉 뻗어 올려줍니다. 이때 팔꿈치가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숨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주고 다시 숨 마시면서 위로 쭉 뻗어줍니다. 편안하게 앉아서 등을 바르게 펴줍니다. 양 발바닥을 맞대어 몸쪽으로 바짝 당겨서 놓습니다. 무릎은 바닥 쪽으로 낮추고 척추 바르게 턱 당기고 숨 마시.